저는 이런 식으로 가르쳐 드려요. 여기 바닥에다 이렇게 놓고 이거 어떻게 치는 겁니다 알려드리고 50분 동안 이렇게 설명해 드리고 제가 봐드리다가 나머지 1시간 정도는 스스로 연습하시고 가는 거거든요. 일단 요것 좀 한번 쳐보세요. 중대 치다가 대대로 옮기시잖아요. 그럼 제일 중요한 게 중대에서는 무회전으로 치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. 솔직히 안 그러세요? 중대에서는 오른쪽이다 그러면 오른쪽 회전 주고 치고 왼쪽이다 그러면 왼쪽 회전 주고 치고 보통 그러거든요. 대대에서는 그런 방식으로 치면 공을 못 맞춰요. 두께를 못 맞춰요. 그래서 멀리 있는 공은 웬만하면 무회전으로 칠 수 있으면 무회전으로 치는 게 먼 공은 두께 맞추기가 쉬운데 이게 첫 번째 연습이에요. 무회전 절반 맞히는 거. 그래서 이거 앞돌리기인데 지금 멀어서 쉽지 않겠지만 무회전 절반을 부드러운 식으로 맞춰가지고, 아 이거 좀 짧은가? 아이고 좀 짧다. 네. 모르시죠? squirt curve. 무회전 주고 치면 공이 이렇게 똑바로 가요. 근데 squirt는 뭐냐면 회전 주고 치면, 네? 보세요. 이거 너무나 당연한 원리죠. 삐뚤로 치기 때문에 나는 반듯하게 내밀어도 얘는 회전 좀 반대 방향으로 간단 말이에요. 잘 생각을 해보세요. 앞돌리기를 치는데 항상 두껍게 맞아가지고 엉뚱하게 짧아지고 못 돌리고 막 그런 경우 많잖아요. 회전을 주고 치면은 멀리 있는 건 공을 못 맞힌단 말이에요. 그래서 가능하면 무회전으로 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. 그렇게 하다 보면 뭐 16점, 18점은 금방 가요. 그 정도. 네? 이렇게 안 맞을 것 같지만 충분해요, 힘은. 대대에서는 이런 식으로 쳐야 돼요.